형님들. 땅 오야지. 인생의 고도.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오야지. 지시 다이스를 오랜만인데? 다들 다이스 준비돼 있습니까? 저게 어떤 룰이냐면은 다이스를 해가지고 이제 캐릭터 4개를 제가 뽑을 텐데 거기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걸 고르는 그런 룰입니다. 간단하죠? 미호크 영원, 루피 초월. 야, 이거 1tier 나왔다. 1tier 나왔어. 샹크스 초월, 로저 불멸. 야, 로저 아니면 루초가 좋네. 자, 그럼 다이스 하겠습니다. 42. 야, 무난해, 무난해. 45? 22. <laughs> 94? 그래서 저거 뭐 고르실 겁니까, 보라님? 로저 한다고? 어? 이걸 루피 초월을 양보해? 너가 미영한다고? 그래? 제가 그러면은 루피 초월 하겠습니다. 예. 그럼 노랑은 자동적으로 샹크스 초월이죠? 야, 이걸 샹크스를 가는 게 맞는 건가? 샹크스 갑시다. 루피 하나만 쓰면 샹크스라서 그냥 샹크스로 가겠습니다. 고도 하나 해볼까? 왠지 모르게 지금 뭔가 하나 뜰 것 같은 아주 좋은 기분이 드는데. 인생의 고도! <laughs> 반값 좋습니다. 야, 이 좋다! 이 잠깐만, 이 차에 킬러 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 이러면? 그냥 킬러 공짜인데 이거부터 가도 되겠는데, 루피 초월이면 이제 보잡 짜야 되니까 그냥 여기서 찍어야겠다, 바로. 아, 좋습니다. 킬러. 킬러면은 이제 물댐에서 반각, 예, 반각하고 이제 보잡, 예, 보스 퍼댐 있어서 보잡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느낌이 와. 희귀함의 향기. 인생의 고도!
Nope.
느낌이 와. 희귀함의 향기. 잘못 맞췄나봐.
슈퍼 베이비 오나우.
인생의 고도! 아, 인생의 고도! 아, 인생의 고도! 오! 됐다! 됐다! 이거 다 풀었다! 끝났다! 끝! 끝! 끝났어. 이러면 이제 루초 끝났어. 루초 끝. 오! 야, 개잘뜸! 야, 요정 나왔어! 야, 존나 잘뜸, 이거! 와, 미친! 쏘쏘님, 제가 요정 우선권 써드릴게요. 제 거 3개 좀 사가라고요? 뭐를요? 류마 안 된다고요? 아, 알겠습니다. 아, 그니까, 저 마르코를 리롤 돌리라고요, 빨리.
아니 미용 재료만 골라 먹네. 아, 나 이거 뭐 사냐 이러면? 뉴만 안 된다는데? 더 reroll 돌릴 거 없어요 그거? 그 도풀밖에 없어? 아니 그걸 왜 직접 만드세요? 안 사요. 그냥 적팀 거 사야겠다. <laughs> 어딨어? 알았어, 그거 사줄게. 아, 내가 또 착해서 사준다. 이거 그냥 루초만 가고 샹크스 일단 reroll 한번 맛만 보죠. 오! 이 도풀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 사람이 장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아오키지는 그냥 이감으로 쓰고, 초파전설, 루피 초월, 거모, 네이스, 그 시저, 라분. 벌써 나왔네 샹크스 초월이. 와, 피오뚜님 거기 로저제로 단 한 개도 안 떴네요. 하하하하. 뭐야? 배 어디서 나온 거예요? 하도로 먹었다고요? 잘하셨어요. 제가 상으로 바제스 제 거보다 먼저 잡아드릴게요. 아, 잡아준다고요. 왜 성의를 무시하세요? 화랑 바제스 안 되는 거 제가 잡아드렸어요. 서로 덮고 살아야지 이럴 때. 편한 아이디어는 있다고? 조용히 하세요. 뭐라고? 이거 답은 바질초 가서 로저 하이제를 먹는다고? 이 도라인가 이거? 바질초 스킬 중에 점치기라는 스킬이 있는데 그걸로 전설 이슨 먹을 수 있거든요. 많이 먹은 사람 뭐 4-5개도 먹는다는데 거기다가 배팅을 하네? 배팅 방향이 좀 이상한데? 그 미영 가고 뭐 가실 거예요 소소님? 그거 제가 보니까 보상 레일리 전설 나올 것 같은데 그 키초 존버하죠? 에이, 점치기 로저는 좀 말이 안 되지. 점치기 로저는 말이 안 되는데 키초.
今日お前には思想が出ている。
오, 진짜 찍었네. 근데 이거 진짜 나오는 거 아니야? 괜히 긴장해야겠는데 이거? 해적왕이 될 사나이. 지냈다. 루피 초월은 이제 보잡은 안 되는데 지금 킬러가 있으니까 상관이 없죠. 기본적으로 이제 공격력 스플 데미지, 예, 스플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뭐 공증이나 이런 거 효과를 받으면 굉장히 또 딜이 잘 나오고 라인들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나 스킬 터졌을 때 아머 브레이크 효과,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이 게틀링 효과가 약간 변경됩니다. 예, 약간 변해요. 그리고 발동이감 있는데 발동이감은 그냥 믿을만해요. 예, 괜찮게 나옵니다. 발동이감.
나왔네. 일단 에이스를 먼저 가는 게 맞는 판단인 것 같아. 야, 오히려 내가 로저를 보상치기 해가지고 보라를 그냥 개 약 올려야겠다. 에이스, 네, 반각 30각. 바질 초월이 딱 그겁니다. 그냥 쓰면 개병신인데 전설 위습을 먹으면은 그 재료값을 합니다. 네, 전설 위습을 먹으면은 재료값 이상이에요. 오케이, 라분. 라분 이제 공속 버프 15% 버프랑 범위 스턴, 예, 범위 스턴을 쓰는데 약간 스플 데미지 있어가지고 약간 보드들도 됩니다. 물댐에서. 오케이, 얘도 이제 반각 30각입니다. 오! 뭐야! 아니 진짜 나왔네? <laughs> 시노부 나왔네.
おめでとう。
축하해.
おめでとう。
축하해.
おめでとう。
축하해. 저거 지금 물댐에서 아무 쓸데 없습니다. 예, 물댐에서 아무 쓸데 없어요 지금. 어떻게 먹어도 시노부를 먹냐? 진짜 전설치고 안 좋은 것들 중 하나가 시노부인데. 야, 나 이거 이감 어떡하냐 진짜. 큰일 났네. 하, 이감을 어떡한다냐. 차라리 후지를 아니, 그럴 거였으면 라분 안 갔지. 보상에서 아싸리 레이주를 받는 게 더 큰 이득 아닐까 싶기도 해. <laughs> 샌드. 거모 좋아. 오케이. 얘는 이제 얘도 반각 30각입니다. 그러게요. 이감 모비딕 이런 걸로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이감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구만. 큰일 났어. 자, 신세계 진입 라운드 보상 넣겠습니다. 센고쿠 시노부 센고쿠 쓰겠습니다. 저기 또 시노부 떴네. <laughs> 얘는 이제 발동 반각인데 저 발동 반각 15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일단은 저 이감 좆됐거든요. 오, 잠깐만 왔네. 나 잠깐만. 이 로조 갈 수 있는데 이러면 스모커 이거 빨리 짜야겠다 이거. <laughs> 어? 보라님 로저 여기 있어요. 보라님! 보라님 로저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보라님 로빈츠 없으세요? 제가 날개만 달아주시면 그쪽으로 갈게요 보라님. <laughs> 로저는 스킬 딜러고 공격력 증가 60% 오라, 그리고 이제 이감 40%, 반각 60각. 예, 그리고 나머지는 라인딜, 예, 스킬딜이에요 스킬딜. 이거 도플을 버리긴 버려야겠다. 도플 버리고 봉클에 가는 게 훨씬 이득일 것 같다 이러면. 도플 잘가! 그리고 보라색도 잘가! 빰빠바밤 빰빰. 오? 야, 이걸 버티네?
이 라분 뭐하는 짓이지? 좀 협조적으로 행동했으면 좋겠는데. 오비디코조. 이러면 안 세! 이러면 안 셀 거야! 얘는 이제 2감 45%, 그리고 체전 있는데 리젠 캐릭이라서 효과 받는 거 없습니다. 남은 이거 항마, 이거 반각 10각. 이건 중도로 세컨를 먹고 갑시다. 그냥 간단하게. 중도!
Nope.
나올 뻔했어. 좀 나올 뻔 하긴 했어. 오? 루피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아니, 하나 부족이에요 지금. 아래팀 다 어디 가셨나? 얘네 이제 반각 10각에다가 약간의 범위스턴. 이러면 이제 스펙 끝입니다. 아이고 간단하네. 간단해. 가자 로저! 들어가자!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자, 이 루피 초월하고 보라의 바질 초월 인형이랑 보라가 가야 될 로저. 아, 파랑님, 저 하늘보리 드리겠습니다.